여러분도 모르게 어떠한 짜여진 각본대로 움직이고 있다. 어떠한 숨겨진 그런 에너지에 의해서 여러분이 계속 반복한다라는 거죠. 삶이요, 자기 뜻대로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수행 동기가 상승의 깨달음의 목적을 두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보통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이 불만족스러워서 이걸 한번 이기고자 마음 수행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살면서 그런 패턴을 발견하게 되잖아요. 이 일들이 또 일어났네. 나쁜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좋은 일이라면 계속 인식하지 않겠죠. 왜냐하면 계속 좋을 테니까. 예. 이제 상황이 자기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게 되는 경우는 고통을 수반하기 때문에 몸과 마음이 굉장히 힘들어지잖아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패턴을 발견하게 돼요. 몇 년 지났다가 나쁜 일들이 또 반복적으로 일어났다. 뭐 예를 들어 도둑이 들었는데 또 도둑이 들었다. 또 예입니다. 몸이 아팠는데 그 부위가 더 심하게 아팠다 라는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삶이 진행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는 없어요. 그것에 대해서 한번 깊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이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보통은 지금 처해져 있는 그 상황이 만족스럽지 않단 말이에요. 그 만족스럽지 않은 그 상황에 우리가 나타난 거죠. 존재하게 되는데 이거는 자이든 타이든 알 수가 없어요. 그냥 우리는 존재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그 상황에 노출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가 그 상황을 인지를 할 때 이게 나한테 유리한 상황인지 불리한 상황인지를 우리도 모르게 스스로가 판단을 하죠. 이거는 이 상황은 내가 원치 않는 상황이고 이 상황은 고통스럽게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악이야. 이건 어디서부터 비롯됐을까? 외부에서부터 비롯됐어 라고 바로 오감의 기준에서 그 환경에 탓을 돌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기 시작하면서 스스로가 끌어올리는 생각과 마음이 있어요. 짜증난다. 화가 난다. 심지어는 증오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너무 이제 미움이 커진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외부의 탓을 일으키는 원인 인자가 분명히 존재할 거 아닙니까? 요거를 아주 그냥 질기게 물고 늘어지게 되죠. 질기게 물고 늘어지게 되면서 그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되면은 더 심해지면요. 심해지면 당한 마음만 생각만 하게 되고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러면서 어떤 한 마음을 또 일으키게 돼요. 바로 그 마음이 뭐냐면 비판하려고 하는, 뭔가 이렇게 시비분벌하라고 하는 그 마음이랑 똑같아요. 그 마음이 이렇게 수면 위에 올라오면서 깊어지게 되는 거죠. 뭐냐면은 더 화가 나게 되는 거고 그 미움이 더 증폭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마음과 생각이 그런 증폭된 그런 감정, 그런 정서 상태에 딱 도달하게 됐을 때 우리는 거기에 이미 태도가 딱 하고 정해지게 돼요. 고통스러운 이런 현상은 저것 때문이야 라고 하면서 끝내는 그 생각과 그 마음을 일으켜서 그 감정으로 토해내게 되죠. 뭐 분노라든가 화라든가 이런 식으로요. 태도가 정해지면서 행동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 행동을 하게 된 게 곧 업식, 까르마, 업보와 연결이 돼서 나중에는 첫 번째 그 환경에 또다시 놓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두 번째 그 똑같은 상황을 맞이하게 됐을 때는요, 카르마가 더 증폭이 됐겠죠? 이때부터는 악순환이 계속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악순환이. 또 똑같은 생각이 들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는 외부 탓이고, 저 사람 때문이고, 또 이렇게 마음이 올라오는 거는 누구누구 때문이라는 게 아주 뚜렷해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된 것에 대해서 또 우리의 마음속에는 시비 분별하려고 하는 또 마음이 또 올라온단 말이에요. 또 판단하게 되고 또 심판하게 되고, 이거는 10번을 생각해도 100번을 생각해도 그 사람 탓이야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또 올라온단 말이에요. 우리가 피해자야, 내가 피해자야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또 얻게 되고, 또 짜증이 올라오고 또 화가 올라오고, 이거를 계속 또 반복적으로 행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태도가 또 정해지고 감정이 올라오면서 행동에 이르게끔 하죠. 그러면 다시 또 세 번째 또 첫 번째 장소로 또 돌아오게 되는 거죠. 이러면은 그거를 끊기가 상당히 어렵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 벌써 이 생각과 마음이 만들어낸 패턴이 이미 고착화된 거고 습관화된 거고, 그죠? 그리고 모든 것들은 다 외부에서부터 비롯됐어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갖게 되는 거잖아요. 이미 그 믿음을 갖게 돼 버리는 순간 이거는 하나의 큰 에너지 덩어리가 된 거예요. 삶이 반복적으로 이렇게 일어나는 거에는요, 자기도 모르는 믿음으로 어떠한 에너지를 계속 운용하고 있었던 겁니다. 운용이요. 이게 첫 번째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이렇게 된 데에는요, 아까 패턴이 존재한다고 했잖아요. 벌써 몇 번의 사이클을 이렇게 돌아가면서. 근데 그 패턴에는 그런 의도가 숨어져 있어요. 여러분도 모르게 어떠한 짜여진 각본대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의도가 아닌 어떠한 숨겨진 그런 에너지에 의해서 여러분이 그렇게 꼭두각시 노릇을 계속 반복한다라는 거죠. 그거를 기억하셨으면 해요. 그게 여러분의 의도가 아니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내가 고통받고 있는 상황이구나 라고 하는 그런 거를 겪었을 때 여기에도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이 존재해요. 비록 그렇게 처해져 있는 상황이 암담하고 참울하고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일지라도 그래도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어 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갈림길이 존재했었거든요. 그 중에서 긍정적인 부분을 선택했으면 거기서부터 뭔가 달라지려고 하는 또 다른 이벤트가 벌어졌겠죠. 그 중에서도 또 선택을 할 수 있었어요. 자, 두 번째. 그렇게 해서 만약에 그런 부정적인 환경에 놓여져 있어서 이제 나쁜 선택을 했다고 칩시다. 자, 이러면은 이 선택에 대한 원인은 도대체 누가 만들었을까? 이 환경을 조성한 어떤 원인이 있을 게 아니냐라고. 그 원인을 따지고 들다 보니까 외부 환경에서부터 비롯됐네 라고 그렇게 시작해 버리면 이거는 부정적인 쪽으로 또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게 될 거고, 여기서도 아니다. 이거는 분명히 내면에서부터 비롯된 거고 알지 못하는 무언가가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했지만 그래도 난 한번 이겨볼란다 라고 하는 그런 긍정적인 선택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둘 중에 그 팽팽한 힘 겨루기에서 보통 우리는 오감 안에 기대어 있고 또 판단하고 심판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의 습성을 갖고 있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부정적인 면으로 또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아, 우리가 지금 당하고 이렇게 속상하고 피해를 보고 고통스럽기 때문에 또 짜증이 난다, 화가 난다 라고 그렇게 그 단계로 또 넘어가게 되잖아요. 이때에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도 용기를 좀 더 내고 긍정적인 방향 쪽으로 개선하려고 하는 의지를 내시는 분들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근데 그 방향 말고 반대쪽 방향으로 넘어가게 되는 경우는 습관이죠. 인식의 습관. 계속 그 자력에 의해서 딸려가게 되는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보통은 긍정적인 그런 선택보다는 부정적인 그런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육신을 갖고 있고 시각적인 그런 외부 환경에 노출이 되어 있으니까 분명히 우리 오감 안에서 판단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우리는 믿고 있기 때문에 그 원인을 자꾸 밖에서만 찾으려고만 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까르마를 또 짓게 되고 무거운 카르마가 더 이렇게 더 만들어지게 돼서 늘어나게 되고 깊어지게 되고 커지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이러면은 같은 일이 또 반복적으로 바로 앞에 또 놓이게 되면은 행동의 패턴을 계속 취할 수밖에 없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 일을 계속 반복적으로 행할까요? 그게 바로 곧 혼, 우리의 의식인데 이 의식은 누구 겁니까? 각자 거죠. 이 의식이, 혼의식이 어떠한 에너지에 의해서 중독이 돼버렸어요. 제대로 제 기능을 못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의 의식은 누구 겁니까? 라고 하면은 내 거지 라고 하지만 여러분도 모르는 어떠한 에너지에 의해서 여러분의 의식을 뺏겨버렸어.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그게 곧 어떤 것에 기반했을까요? 그게 오감. 오감 안에, 아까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오감 안에 우리가 늘 기대어서 늘 외부적인 거를 갖다가 판단을 하잖아요. 시청각에 의해서 판단을 하게 되는 그 마음을 우리가 능력처럼 그냥 그걸 써버리게 되는 거죠. 스스로가 자기가 주인이 된 것이냐. 이 몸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몸이 뭔가 좋다라고 안락하고 편안하다고 느끼다라고 하는 거를 선, 옳은 거라고 판단을 하고, 이 몸을 고통 주는 모든 것들은 다 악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기 몸뿐만이 아니라 자기 가족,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그런 조직을 해치는 모든 것들은 다 악으로, 부정으로 규정을 해버리려고 하는 혼의식의 중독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